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저는 오늘 간증을 다시 하게 된 중학교 3학년 조단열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주제는 바로 이 성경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어렸을 때 과연 성경이 진짜일까라는 생각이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네. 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는 신앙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교회에 가서도 듣고 집에서 가정 예배를 많이 들여서 성경 이야기는 익숙해져 있었지만 그땐 저희 믿음의 고의가 많이 약해서 과연 하나님이 진짜 계실까, 성경이 진짜일까라는 고민을 자주 하였습니다. 그래도 월댄스에 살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이 계시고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어느 날 인스타그램에서 릴스라는 짧은 동영상들을 넘기다가 성경에 관한 인상 깊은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이 영상을 성도님들에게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왔습니다. 잠깐 영상 시청하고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So, at the bottom here, every single one of those lines is a Biblical verse. Okay? Now, the length of the line is proportionate to how many times that verse is referred to in some way by some other verse. So you say, well this is the first hyperlinked book. Right? I'm getting serious about that. Like, you can't click and get the hyperlinks on obviously, but it's a thoroughly hyperlinked book. People who worked on these stories were hypothetically at the end, right? Which is the end can't affect the beginning. That's that's the rule of time, right? What happens now can't affect what happened to you ten years ago, even though it actually can. But whatever, well, you reinterpret things, right? And then they're not the same, but, but whatever, we won't get into that. But technically speaking, the present cannot affect the past. But if you were looking at a piece of literature, that's not right because when you write the end, you know what was at the beginning you write the beginning or edit it, you know what's at the end. So you can weave the whole thing together. And there's 65,000 cross-references, and that's what this map shows. And so that's a great visual representation of the book. And then you can see, well, why is it deep? Why is the book deep? Well, just imagine how many pathways you can take through that. Right? I mean, you just journey through you just journey through that forever. You never ever get to the end of it. There's permutations and combinations and 혹시 다들 영상이 좀 어려웠는지 이해가 되셨나요? 영상만으로 이해가 안 되셨을 것 같아서 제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수년 전에 크리스토프 목사님과 크리스토프라는 교수가 있었는데 그분들은. 성경이 어떻게 얼마나 서로 많이 연결이 되어있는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혹시 그림 띄워주세요. 아까 보셨던 그 그래프 같은 이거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창세기부터 계시로까지 있는 성경 말씀들 중 서로 연결이 연결이 되고 되어 관련이 되어있는 말씀들을 선으로 이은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경 속에서 66,779개의 말씀들이 성도 연, 서로 연결되어 상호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차트의 각 줄은 그 성경 줄을 의미하고 그 밑에 나와 있는 하얀 줄은 다른 성경에서 얼마나 많이 언급했는지를 알려주는 그래프입니다. 아까 영상에 나온 분은 조던 피터슨이라는 캐나다의 임상 심리학자입니다. 이분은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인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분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최초의 하이프링크, 즉, 초형별된 책이다. 전 정말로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 정말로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책의 구절들이 굉장히 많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또약 1500년의 시간 동안 40년이 넘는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나 많이 서로 연결될 것을 알았을까요? 라고 비서 그래서 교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것이 정말로 기적이기에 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성경에는 성경을 쓴저자들이 성의 령 감동을 받아 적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기적같은 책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고 하나님과 성경이 질기라는 것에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저희 SOP와 관련돼서 저녁 예배를 하는데 성경을 읽어와서 청아세기와 이제 추애곡기를 읽고 있는데 그 말씀들에 대해서 느낀 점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저는 성경이 이렇게 대단한 책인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가끔 안읽어보거나 시작하기 직전에 있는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 책이 이렇게 위대한 책이다 보니 앞으로는 성경을 주기적으로 읽는 시간을 정하고 열심히 읽어보려고 합니다. 성도님들도 이 성경이라는 정말 대단한 책 많이 읽고 하나님 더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성경전 하나 읽고 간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천만과 바르게 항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김구대고자 3장 16절 말씀. 감사합니다.